그러니까 이게 뭐 여덟 번에 나오거나 일곱 번에 나오거나 그 나온 그 횟수만큼 그 팔 그만큼의 초 동안 캡처 타임을 가질까 합니다. 뭐 캡처 타임을 가질까 해요. 그때 동안 뭐 뭐라도 열심히 해볼게요. 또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요. 노래를 불러야지. 게임을 할 땐 노래를 불러야지. 노래가 나오네요. This song is the One Piece. One Piece like soundtrack. 우리의 꿈. 시작할게요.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잊지 못할 한마디, 이 세상을 다 준다는 매혹적인 얘기.
내게 꿈을 심어주었어.
자, 두 개, 세 개 들어갑니다.
말도 안 돼 고개 저도 내 안에 나 나를 보고 속삭여 세상을 꿈꾸는 자 것이라고 용기를 내 있어.
Good shot. 제가 이런 거 짜거든요. 오케이, 다음 밑에 층 갈게요. 없잖아 거야. 뭐야 이거? 뭐야? 나 왜 잘해? 나 왜 잘해? 이거 근데 이렇게 하면은 저 한 삼십 초 동안 캡처 타임 해야 되는 건가? 어? 세 개 남았는데? 어? 어? 되는 거예요? 뭐야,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다 꽂았는데 이거 캡처 타임 몇 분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이거 뭐야 이게? 다 꽂았는데? 어, 이거 몇 개를 꽂은 거야? 역시 난 이런 게임을 잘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십이 초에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이십삼 초. 이십삼 초 동안의 캡처 타임.